으로 넘겼고 동서는 일 바빠지며 시댁에도 오지 못해서 꽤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사 일이 줄었는지 동서가 먼저 저에게 식사 대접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번 명절에 있었던 일을 사과한다는 명목으로 말이죠. 동서가 먼저 손을 내미는데 제가 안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평일이고 식당도 알던 곳이라 평범한 옷차림으로 집을 나서게 되었죠. 한참 식당을 향해 가고 있는데 동서에게 전화가 와서는 얘기가 길어지겠다며 자신이 있는 곳으로 와서 같이 차를 마시다 식사를 하러 가자고 하더군요. 집으로 돌아가도 된다고 제가 말을 했는데도 애써 나왔는데 헛걸음하게 할 순 없다며 굳이 오라고 했습니다. 친구들과 있다고 하길래 큰 의심 없이 찻집으로 가게 되었죠. 그런데 그게 함정이었던 겁니다. 편안한 복장인 저와 달리 동서를 포함하여 같이 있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깔끔하게 차려입고 있더군요. 거기다 저를 제외하고 전부 변호사들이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동서가 오라고 해서 왔는데 제가 방해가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아니에요. 들으셔도 상관없는 이야기라서요. 승혜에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땡땡대 법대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어, 그럼 지금은 어디에서 근무하세요? 네? 아, 저 지금 애 키우는 가정주부예요. 아, 아, 그럼 회사는 아예 그만두시고요? 제가 답을 하려고 하는데 저를 위해주는 척 동서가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어머, 내가 말을 안 했구나. 우리 형님 대학만 법대 나오셨어. 가정주부가 원래 꿈이었던 분이라 졸업하시고는 바로 집에 계시면서 집안일과 육아하시고 있어.
아, 죄송해요. 저희는 승희가 형님 자랑을 하도 해서 확실히 알아보고 여쭤봤어야 하는데 오해를 했네요. 아, 네. 불려나온 동서의 친구들에게도 의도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동서는 제게 앙심을 품고 이 자리로 데리고 나온 게 확실했습니다. 말하는 내내 전문 용어들을 쓰고 제가 알기 힘든 사건들을 말하며 제 기를 죽이려고 하더군요. 듣다 보면 별 중요한 내용도 아닌데 일부러 자신들만 알아듣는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자신의 위치와 제 위치를 확인시키려고 하는 듯 보였습니다. 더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리를 일어서려고 하니 마침 대화가 끝난 듯 식사를 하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의도는 알았지만 따져 물을 수 없는 상황에 식사만 간단히 하고 바로 자리를 떠났죠. 그 정도면 화가 풀렸을 거라 생각했는데 워낙 속이 작아서 분도 조금씩 풀리는 건지 아직 덜 풀렸나 봅니다. 그 뒤로는 일부러 시부모님과 제가 같이 있는 자리에서 굳이 비교를 하라는 것처럼 회사에서 제공되는 혜택들을 자랑하며 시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더군요.
어머님, 그게 뭐예요? 이거 첫째가 오면서 내가 무화과 좋아한다고 사가지고 왔어. 이게 류마티즘에도 좋아. 아, 무화과. 아, 어머님, 류마티즘 같은 거에는 온천이 좋지 않아요? 안 그래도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온천 숙박권이 있는데 무화과보다 며칠 푹 몸 담그고 오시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아유, 나야 없어서 못 가는 거지. 근데 회사에서 그런 것도 나오냐? 그럼요, 당연하죠. 명색이 로펌 회사인데 돈만 많이 주겠어요? 그만큼 복지도 좋죠. 혹시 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저는 일만 하느라 안 그래도 주는 혜택 놓치는 게 많거든요.
시부모님께 빼앗는 것도 아니고 드린다고 하는데 제가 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굳이 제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하는 동서가 얄미웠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꼭 애매한 상황을 만들어 제 화를 돋우었지만 저러다 말겠지 하며 참는 게 이기는 거라 생각하고 동서의 행동과 말을 무시하면서 지내게 되었죠. 제가 아무 말을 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야 속이 좀 풀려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동안 동서는 잠잠해졌습니다. 시댁에 다 같이 모일 일도 없어서 각자의 삶을 지내고 있었죠. 저도 얄미운 동서를 잊고 아이를 키우는데 정성과 시간을 쏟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조용했던 일상도 잠시 집으로 걸려온 전화 한 통화로 다시 신경질이 나는 시간이 시작되었죠. 네, 어머니. 여행은 재미있으세요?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그게 말이다. 이런 부탁해서 미안한데 혹시 지금 너 바쁘니?
어, 아니요. 지금 지은이가 친구 집으로 놀러가서 집안 청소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그러세요?
그게 방금 둘째에게 전화가 왔는데 급히 필요한 서류를 집에 놓고 왔다고 하네. 왔다가 돌아가면 시간이 촉박해서 너한테 가지고 와달라고 부탁하고 싶은데 아랫사람이다 보니까 미안해서 나한테 말하는 것 같더라. 내가 갈 수 있으면 내가 갈 텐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둘째가 보내준 온천에 네 시아버지랑 와 있잖니. 네가 둘째네 집과 가까우니 부탁 좀 하자. 내가 꼭 둘째에게 너한테 이번 일로 빚진 걸 갚으라고 할 테니 이번만 해주렴.
어머님께서는 저와 동서 간에 있었던 일을 모르시고 단순한 부탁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말하셨겠지만 저는 그 부탁을 들으면서 딱 알겠더라고요. 분명 일부러 저를 고생시키려 하는 행동처럼 보였어요. 직접 전화를 걸면 제가 거절할 것을 분명히 알고 있으니 일부러 시부모님을 이용해서 제가 거절할 수 없게 하는 거였죠. 그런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동서의 그 검은 속내를 알면서도 부탁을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급히 서류를 들고 동서가 일하는 회사 일 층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얼마 안 있어 동서가 급하게 뛰어오더라고요.
어, 형님, 감사해요. 어, 제가 요즘 워낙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요. 죄송해요. 이런 심부름까지 부탁하고 오시게 해서요.
아, 아니야. 어쩔 수 있나. 급한 일이라고 하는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도와야지.
정말 감사해요. 돌아가실 때라도 편하게 택시 타고 돌아가세요. 그리고 제가 여유가 생기면 오늘 일 꼭 갚을게요.
어? 어, 그래. 아무쪼록 고생하고 나중에 보자. 정말 이전 일에 대한 것들이 모두 풀리기라도 한 건지 동서는 비아냥거리지 않았고 처음 봤을 때처럼 예의를 차리더군요. 오히려 차갑게 말을 건네는 제가 더 무안할 정도였어요. 그런 동서의 모습을 보아서 그런지 돌아가는 동안 심술이 잔뜩 나있던 제 마음도 풀렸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일부러 그러는 건지 동서는 이후에도 여러 번 비슷한 심부름을 시부모님에게 돌려서 저에게 부탁했어요. 물론 그때마다 고맙다는 말과 죄송하다는 말을 저에게 했지만 그런 일이 계속되니 점점 의심스러워지더군요. 거절하고 싶었지만 급한 상황이라고 시부모님께 말을 했을 테니 거절한다는 말을 하기도 뭐하더군요. 그러다 제게 서류를 건네받고 돌아서며 미소를 짓는 동서를 보면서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일부러 골리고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번에 연락 오면 딱 잘라 거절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직접 연락이 오더군요.
형님, 이번에도 부탁 좀 드릴게요. 매번 어머님께 부탁드리는 것도 아니다 싶어서 이번에는 직접 연락했어요. 이번에는 정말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 테니 마지막으로 서류 좀 가져다 주시면 안 돼요? 급해서 그러는데 열한 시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회의실에 있어야 해서 내려가지 못하니 도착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데스크에 연락해서 회사 들어오게 해드릴게요.
거절하려고 하다 어쩔 수 없는 척하며 이번에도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밖에서 따끔하게 한 소리 해야겠다 싶었고 확인할 것도 있었으니까요. 아무리 대충 회사를 다니는 일반 회사원들도 이렇게 계속해서 실수를 하지 않을 텐데 변호사나 되어서 서류를 매번 실수로 놓고 온다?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했거든요. 그 전까지는 서류 안을 한 번도 들여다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급한 서류가 맞는지 확인을 하기로 한 거죠.
그렇게 들여다본 서류는 아니나 다를까 변호사 일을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변호와는 전혀 상관없는 출력물이었습니다. 사람 속이는데 성의도 없는 건지 대충 컴퓨터에서 아무거나 잡히는 대로 인쇄를 한 것 같았어요. 그 사실을 알고 나니 열이 뻗쳐올라 동서가 있는 회사까지 단숨에 가게 되었습니다. 도착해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니 앞에 보안 요원들이 저를 제지를 했습니다. 최승혜 변호사 가족이 된다고 했지만 믿어줄 리가 없었고 동서는 일부러 제 연락을 받지 않는 듯 보였어요. 귀찮지만 어쩔 수 없이 안내 데스크로 가서 출입명부와 출입 이유를 작성 후에 겨우 들어갈 수 있었죠. 동서의 사무실을 안내받아 들어가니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저와 다르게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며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머, 형님. 아, 제가 일 때문에 깜빡했네요. 힘드셨을 텐데 좀 앉았다 가세요. 이런 기회 아니면 변호사 사무실에 언제 와보시겠어요?
아니, 됐고 이거 필요하다는 서류. 근데 동서, 이전에 있었던 성적표일 때문에 일부러 나한테 이러는 거지? 그래서 사람 개고생 시켜가며 필요도 없는 서류 심부름 시키는 거 맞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정말 필요한 서류들이었어요. 제가 변호를 맡게 되는 사람들 직업이 얼마나 다양한데요. 그래서 보시기에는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그게 전부 다 사전조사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웹페이지도 사전조사에 들어가? 동서 나이가 몇 살이야? 그리고 배울 만큼 배웠다는 변호사가 왜 질투 많은 사춘기 여고생처럼 굴어? 아직 정신적으로 덜 자란 거야? 이렇게 해서라도 주부인 나를 이겨먹고 싶어? 난 처음 동서랑 굉장히 잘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점점 지내다 보니까 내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다. 내가 동서를 키워줘야 하나 봐. 동서, 우리 지은이랑 같이 나한테 인성교육을 받아야겠어. 하기야, 수능 성적도 대학도 나보다 별 볼 일 없는데 내가 동서의 선생님이 되는 게 맞지.
뭐, 뭐라고요? 형님이 뭐라고 날 가르쳐요? 저, 저거 사법연수원 수료증은 있으세요? 그렇게 좋은 성적 가지고 제대로 된 직업은 있으세요? 겨우 집에 있으면서 아주버님이 주는 돈을 쓰기만 하면서 누가 누굴 가르쳐요?
제 말에 동서는 흥분하여 말도 잘 나오지 않는지 버벅거리며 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도 화가 나 똑같이 악을 쓰고 있는데 소란 때문인지 사무실을 누군가가 문을 열고 들어오더군요. 들어오는 그 사람을 보고 동서는 놀라 급히 정신을 차리고 말을 했습니다.
대표님, 죄송합니다. 저희 집에서 밥하는 아주머니인데 집안에 문제가 있어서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바로 내보내겠습니다.
대표라는 사람에게 지금 이 상황을 무마하려고 했는지 이번에는 저를 가사도우미로 만들더군요. 어이가 없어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데 대표라며 들어온 사람이 어딘가 익숙해 보여 눈이 계속 가는 겁니다. 제가 알아차리는 순간 로펌 대표가 저를 덥석 끌어안았어요. 아, 아, 자, 잠깐만요. 사람들 많은데 왜 이러세요? 이거 놓고 사람들 없는 곳에서 말해요. 아빠, 좀 놓으시라고요. 회사 대표라고 한 사람은 바로 저의 친부였습니다. 아빠와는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이건 로펌의 대표인지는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아빠와 저의 관계는 좋다고 볼 수 있었지만 중간에 연락을 하지 않게 되면서 서로의 상황을 몰랐거든요. 그리고 부녀 간의 교류가 없었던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려면 저희 엄마와 아빠께서 이혼하게 된 이유부터 설명해야겠네요. 평범한 집안의 엄마와 달리 넉넉한 형편의 친인척들 모두 사자 직업이었던 아빠의 집안은 결혼 전부터 엄마를 무척이나 반대했다고 합니다. 거기다 아빠께서 검사이시다 보니 기대가 컸다고 해요. 그러한 반대를 극복하고 하게 된 결혼이었지만 친가의 시집살이를 엄마는 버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빠께서도 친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말려도 보고 떼어놓기도 하면서 하실 수 있는 만큼 노력해보았지만 친척들까지 합세해 엄마를 괴롭히자 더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나 봐요. 엄마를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하게 된 거죠. 엄마와의 관계가 나쁘지 않았던 탓에 어린 시절에 저는 아빠와 자주 교류하면서 지냈죠. 하지만 제가 중학생이 되었을 무렵 아빠께서 재혼을 하시게 되면서 제가 일부러 아빠와의 만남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재혼한 아빠가 미웠다기보다는 저로 인해 아빠가 난감해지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아빠가 저를 만나고 싶다고 찾아왔을 때도 저는 여러 핑계를 말하며 아빠를 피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으로 본 것이 제가 결혼을 앞두고였어요. 당시만 해도 변호사를 하신다고 듣긴 했지만 대표 자리까지 있으신지 몰랐고요. 그러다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된 겁니다. 사실 저도 반갑기는 마찬가지였지만 사람들이 다 있는 곳에서 이러는 게 민망했어요. 그래서 얼른 자리를 벗어나려고 하는데 제 눈에 어쩔 줄 몰라 하는 동서가 들어오는 겁니다. 한마디 말을 하고 싶었지만 우선은 아빠와 대화를 하기 위해 동서의 사무실을 나서게 되었죠.
아빠는 좀 전 상황을 물으셨고 저는 동서와 오해가 있어서 벌어진 일이라며 말을 돌렸습니다. 확실히 저도 아이를 가진 입장이 되어서 그런지 마냥 아빠를 피하는 게 아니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고서 처음으로 아빠와 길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대화가 길어져 아빠와 저녁 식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빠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동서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아빠를 만난 일로 동서와 있었던 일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말이죠.
형님, 잘 들어가셨어요? 아까는 죄송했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저자세야? 아까 사무실에서 나한테 바득바득 소리 지르던 동서는 어디 가고?
죄송해요. 제가 너무 흥분을 해서 해서는 안 될 짓까지 해버렸네요.
해서는 안 될 짓? 이번만?
아니요. 요 몇 달간 제가 너무 버릇없이 굴었죠. 죄송해요.
동서, 사람이 너무 가볍다. 어떻게 회사 대표가 내 친부라는 걸 알고는 이렇게 태도가 바뀌어? 이러다 우리 아빠가 대표에서 내려오면 그땐 또 눈 뒤집고 덤벼들려고?
아니요. 절대 그럴 일 없을 거예요. 제가 다시는 형님께 대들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형님, 오늘 혹시 대표님께 제 이야기 하셨나요?
아니, 내가 동서처럼 유치하게 할 사람은 아니잖아. 그래, 우리 좀 솔직히 말해보자. 나는 동서 이런 일들만 벌이지 않으면 딱히 악감정 없어. 괜히 집안 사람끼리 힘 빼는 것도 싫고. 그래서 동서만 잘한다면 이제까지 있었던 일 없던 셈 칠 수 있다고. 동서도 그럴 수 있겠어?
네? 그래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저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 그러면 없던 일로 하자. 아, 대신 한 가지만 더. 동서 하는 일이 많은 것도 알고 있고 힘든 것도 알고 있는데 제발 좀 가정주부 무시하지 말자. 동서만큼이나 열심히 애 돌보고 남편 내조하고 친정 시부모님 챙기는 사람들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휴일에도 휴가 때도 퇴근 없이 계속 일을 한 거랑 다름없다고. 그러니까 그 생각 자체를 좀 바꿔. 바꾸는 게 정 힘들면 동서도 애 낳고 육아휴직하면서 경험해보고 난 뒤에 말하던가. 할 수 있겠어?
네, 형님. 제가 정말 지금까지 잘못했어요.
동서의 대답이 진심인지 아닌지 알 순 없었지만 어찌되었건 그날 이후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기에는 동서가 많이 변하긴 했지만요. 제가 군대는 다녀오지 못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군대 선후임 관계가 이렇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동서는 제 말 하나하나에 빠릿빠릿하게 행동하고 있어요. 눈치 못 챌 정도로 짓궂은 장난을 쳐보는데 아무 의심 없이 말을 듣는 동서를 볼 때면 웃음이 날 정도죠. 그래서 지금은 이전처럼 행복에 겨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둘째를 임신 중인데 동서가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렇게 제 유일한 걱정거리였던 동서와의 관계도 잘 해결되었습니다. 제가 나서고 노력해서 해결하게 된 결과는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곳의 여러 사연들처럼 무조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함무라비 법전처럼 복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똑같은 사람이 될 필요는 없으니까요. 물론 이것 또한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겠지만요.